붕어에 미친 남자 신의 한수 박동우의 151번째 이야기. 새롭게 준비한 보트를 가지고 나선 충남 홍성호에서의 하룻밤 보트 낚시.
자, 안녕하십니까. 붕어에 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 저는 오늘 좌대가 아니고요, 좌대 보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좌대 보트를 가지고 홍성호에 나왔습니다. 홍성호 약간 중상류 쪽에 우선은 갈대 벽을 보고 앉았고요. 저 바람이 너무 세서 갈대 벽을 보고 앉았어요. 밤에 낚시는 새우 낚시를 할 생각이에요. 새우 낚시는 아무래도 좀 수심 얕은 데서 낚시하는 맛이 있어서, 사실은 고기는 좀 깊은 데가 지금 좋다라고 하는데 이 얕은 데서부터 낚시를 해서 차츰차츰 깊은 데까지 이동을 해가면서 낚시를 해볼 생각이에요. 자, 우선 지금 해 떨어질 시간이고 이제 피딩 타임이기 때문에 제가 대를 빠르게 펴가면서 낚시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대 피는데 한 9시 정도쯤 되는 붕어 한 마리 만났어요. 지렁이 미끼에. 그래서 기대가 조금 더 많이 되고요. 낚싯대는 한 6대, 7대 정도 좀 제가 이동을 하면서 낚시를 할 생각이라 한 6, 7대 정도 좀 편성을 하고 이제 입질이 없으면 좀 깊은 데로 그렇게 이동을 할 생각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빨리 빨리 대편성하고 바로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롭게 준비한 보트 낚시를 즐기기 위해 충남의 홍성호를 찾은 신의 한수 박동우. 홍성호의 중상류 부근 갈대 군락에 포인트를 잡고 하나 둘 찌를 세워가 보는데 서서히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부터 시작한 대편성. 하지만 대편성이 끝나기도 전에 괜찮은 붕어 한 마리를 만났기에 왠지 더욱 기대가 되는 오늘의 낚시다.
그 포인트를 보니까 갈대 벽이 쭉 있고요. 또 중간중간에 갈대들이 이렇게 듬성듬성 나와 있어요. 그래서 붕어가 조금 은신하고 회유하기에는 굉장히 좀 괜찮은 포인트로 보이거든요. 이제 고기들이 월동 준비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이제 깊은 데로 들어가거든요. 깊은 데로 들어가서 붕어들이 이제 좀 스콜을 해요. 이렇게 모여서 군집으로 겨울을 나요. 그래서 저희가 얼음 낚시를 해보면 이 가운데서 이 붕어 떼고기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마찬가지로 이런 보트들도 좀 깊은 수심에서 이렇게 잘 운집하고 있는 붕어떼를 잘 만나면 좋은 사이즈를 좀 마리수로 낚아낼 수 있는 이제 그런 낚시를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저는 우선은 그런 포인트보다는 조금 마리수 떨어지고 하더라도 조금 얕은 데서 일단은 새우 낚시를 하는데 뭐 수심 한 메다권 이런 정도쯤에서 낚시를 하는 게 또 나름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낚시를 시작을 할 생각이에요. 자,
근래 홍성호에서 수심이 깊은 곳이 입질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새우 낚시를 하기 위해 마릿수가 조금은 떨어져도 연안의 수심이 얕은 갈대 군락에서부터 낚시를 시작해보는데,
올라온다. 또 옆에 간다. 그렇지. 야, 우와, 얘들 힘 잘 쓴다. 와, 야, 똑같은 고대에서, 아, 이건 턱걸이 정도쯤 될래나? 아이고, 붕어가 사이즈가 많이 커졌네, 홍성호. 자, 두 번째 붕어고요. 똑같은 데에서 나왔어요. 똑같은 데에서 지렁이에 찌 칼 들더니 옆으로 가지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턱걸이 월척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안 될 것 같은 두 번째 붕어가 똑같은 자리에서 지렁이 미끼 나왔습니다. 자, 아직 대편성도 다 안 했는데 그래도 붕어들이 얼굴을 보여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이고. 자, 두 번째 붕어입니다.
이후로도 대를 편성하는 와중에 계속되는 붕어들의 입질.
가져가. 그렇지. 아이고, 근데 이거 뭐야. 잔바리가 나오네. 아무래도 좀 수심이 얕고 그러다 보니까 잔챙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자마자 뭐 5시짜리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다 편성하고 나서 미끼를 새우로 바꾸면 아마 사이즈 선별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붕어들의 활성도는 좋은 편이긴 하지만 대편성이 끝날 무렵부터 수위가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딱 낚싯대 6대 편성을 다 했는데 물이 빠지고 있어요. 지금 보면 갈 때 벌써 한 이만큼씩은 물이 내려갔어요. 지금 물 얼만큼 뺄지 모르겠는데, 아, 얕은 데서 좀 새우 낚시 좀 하려고 했는데 물이 좀 생각보다 오랜 시간 많이 빠지면 대를 빼서 좀 깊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참 분위기 좋게 딱 갈대 벽 따라서 새우 낚시 한번 하려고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던 배수, 그리고 빠른 진행 상황이 조금은 걱정스럽지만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본 후 자리를 이동하기로 결정하고 조금 더 낚시를 이어가 보는데,
어쭈 저봐. 우와! <laughs> 받아 먹었다, 받아 먹었어. 야, 여기 막 물 빼가지고 지금 물 막 쭉쭉 내려가는 와중에 지렁이 던졌더니 받아 먹었어요. 아우, 파이팅 좋네. 라라. 아. 자, 세 번째 붕어입니다. 오, 걸었다. 잔챙이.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빠르게 배수가 진행되는 상황에 붕어들의 입질은 끊어지지 않고
이거 자라. 아유, 자라. 자라, 자라, 자라. 뭐 계속 나오는데 자라요, 형. 이제 물이 빠지니까 큰 놈들이 좀 빠졌나 봐. 지금 근데 물이 뭐 계속 빠지고 있어서 제가 일단 포인트 이동을 안 하고 있어요. 물이 다 빠지고 나면 제가 어떻게 낚시를 할지 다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물이 빠지고 있는데도 뭐 입질은 들어오고 있어서 일단은 물이 다 빠지고 멈출 때까지는 계속 이 자리에 있어 볼 생각입니다. 자,
사이즈 선별을 위해 새우로 미끼를 변경해 보지만 이미 배수가 많이 진행된 상황.
아, 물 진짜 많이 빠졌다. 잠깐 동안 한 30cm 이상 빠진 것 같아요. 이 포인트는 이제 미련이 없어요, 이제. 아, 오랜만에 딱 얕은 수심에서 새우 낚시 초저녁에 한번 딱 즐겨보려 그랬더니 그걸 못하게 하네. 이동해야겠다.
예상치 못한 배수에 결국 자리를 이동하지만 그나마 포인트 이동이 편한 보트 낚시. 수위에 영향을 받는 연안을 벗어나 수심이 깊은 중심부로 보트를 이동해 본다.
제가 지금 수심 맨 처음 90에서 시작했는데 시작하자마자 물을 빼서 물을 순식간에 한 40cm 이상 뺐어요. 그래서 가운데로 들어와서 일단 폴대를 내렸는데 이게 보시면 강물에 물 흘러가듯이 물이 쫙 빠져요, 지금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낚시가 불가능한 상황이고 이 물 흐름이 조금 멈춰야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상류 쪽이다 보니까 더 심한 것 같은데 뭐 물 흐르는 게 뭐 지금 완전 뭐 강물 흐르듯이 흐르거든요. 일단은 수문 닫을 때까지 조금 쉬었다가 그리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문 닫을 때까지 잠깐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딱 대편성 할 때 막 붕어 나오길래 아, 오늘 좀 촬영 좀 하겠다 싶었더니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네요. <laughs> 자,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할게요.
흐르는 물살로 인해 낚시를 잠시 쉬어가기로 하고 수심을 체크하려 넣어둔 한 대의 낚싯대.
따따. 오. <laughs> 낚싯대 다 걷어놓고 한 대만 딱 넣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멈췄어요. 그리고 제가 물이 멈췄네 하는 순간에 입질이 와가지고 잠깐의 틈을 타서 저녁 먹고 있다가 지금 한 마리 나오네요. 어우, 턱걸이 되려나? 어우, 사이즈가 그래도 턱걸이까지는 안 되고 한 9시 정도 되겠네요. 아, 수문을 닫은 것 같아요. 근데 수문 닫자마자 입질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활성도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막 배수하고 그러면 입질이 끊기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 저기 얕은 데서도 배수하면서도 계속 입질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물이 막 흘러가다가 물을 딱 보니까 물이 멈춘 거예요. 물 멈췄다라고 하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활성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깊은 수심으로 옮긴 것도 잘 옮긴 것 같아요. 밑에 고기가 있는 것 같으니까. 자, 바로 이제 낚시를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흐르던 유속이 멈추자 곧바로 입질을 해준 붕어 한 마리. 배수로 인해 옮겨온 포인트지만 깊은 수심임에도 붕어들의 활성도는 그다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엄청 조심스럽네. 엄청 조심스러워. 그렇지, 걸었어. 오, 오, 힘 좀 쓴다. 오, 오. <laughs> 야, 아이고, 오른쪽에 두 번째 때 이건 뭐, 샤, 입안에 아직도 새우가 그대로 있는데, 이것도 한 8치, 9치 정도쯤 되는 새우가 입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게 옮기고 이제 낚시 시작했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입질은 그냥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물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활성도는 떨어지지 않은 것 같고, 요만한 놈들은 벌써 한 4마리, 5마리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좋은 사이즈들인지 한번 보고 싶네요. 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기가 활성도가 좋은 거 보니까 계속 한번 좋은 사이즈도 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크지 않은 녀석들이지만 시작부터 활발한 입질을 보이는 곳이기에 조금 더 큰 녀석을 기대하며 남은 대를 편성해본다.
여기 제가 폈는데 왼쪽으로 4대는 수심이 깊고 오른쪽으로 2대는 수심이 정말 얕아요. 수심이 한 1m 이상 차이가 나요. 잘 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물속에서 이런 지형 되게 좋아하거든요. 왼쪽에 3대는 깊고 오른쪽에 3대는 얕고, 뭐 일부러 찾아서 치려고 한 건 아닌데 쳐보니까 수심이 깊은 수심하고 물속에서 둔덕이 확실히 둔덕이 있어요. 엄청 얕은 둔덕이. 저 제일 오른쪽 때는 메다 조금 넘을 것 같아요. 메다 한 20? 이 왼쪽으로 가면 이런 데는 한 2m? 2m 이상 나올래나? 그러니까 수심 차이가 많은 거죠. 엄청. 오, 한 2m 좀 넘을 것 같은데 한 1m 정도는 물속에서 수중턱이 있어요. 저 오른쪽에 지금 두 번째 때도 오른쪽에 거의 세 번째 때서부터는 수심이 얕아져요. 아, 뭐 모르고 쳤긴 했는데 펴놓고 나서 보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걸었어. 아우, 얘도 힘써, 얘도. 어우, 좋다. 힘 잘 쓴다. 수심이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애들이.
어이구, 이건 월척 되겠네, 드디어. 아, 이거 턱걸이 안 될 것 같아요. 이것도 29. 지금 시기에 홍성호가 괜찮아서 와봤는데 이런 정도로 입질이 활발할 줄은 몰랐어요. 근데 밤낚시에 깊은 수심에서 아, 그거 좋네요. 왼쪽 1번, 왼쪽 1번. 와, 나오자마자 또 나와. 또 나오고, 한 마리 딱 나오고 보는데 슬근슬근 또 밀어 올려요. 아, 자로 잰 듯이 고마는 놈들 나오네. 9치짜리들. 아, 밤낚시 <laughs> 재밌네요. <laughs> 걸었어. 오. 아, 자라 자라 자라. 요만 6, 7치라 바로 즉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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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다 9치짜리네, 다 9치짜리. 아, <laughs> 8치는 조금 넘고 9치는 조금 빠지겠다. 걸었어. 자라. 아휴, 그래도 애들 힘쓴다, 힘써. 깊은 데서 나오니까. 1번. 우와, 좋았어. 요것도 한 8치. 딱 7치, 8치 요런 사이즈들이 계속 나와요. 제가 이게 포인트를 잡을 때 조금 우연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연안을 쳐다보고 일직선으로 대를 핀 게 아니라요. 약간 45도 하류 쪽을 바라보고선 왼쪽서부터 대를 폈거든요. 이렇게 피면은 이제 여러 포인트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오른쪽에 요 포인트가 지금 수심이 제일 얕아요. 여기 한 지금 80, 한 1m 20? 이 한가운데 들어왔는데 이 왼쪽으로는 2m들이 넘는데 여기는 딱 1m 20인데 요 대에 지금 계속 입질이 걸려요. 아마 집어넣으면 거의 바로 받아먹을 정도로 입질이 들어오는데 저희가 이제 노지에서 낚시를 해도 이렇게 골이 있으면은 타고 올라오는 둔턱이 항상 좋은 포인트가 되는데, 이렇게 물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수중에서도 저희가 얼음 낚시를 해보면 항상 깊은 데 얕은 데 같이 치면은 깊은 데보다는 얕은 데 바로 올라오네. 또, 예, 또 바로 올라와. 깊은 데보다는 얕은 데, 그 턱 위주로 고기들이 항상 다니거든요. 근데 이 오른쪽에 1번대가 거의 그렇게 걸려가지고 집어넣으면 계속 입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지금 계속 입질을 하고 있으니까 놓고 또 새우를 하나 계속 넣으면은 거의 받아먹는 정도로 입질을 아주 이 오른쪽 1번대에서 제일 활발하게 해주고 있어요. 오른 두 번째 거. 아이고. <laughs> 마리수는 벌써 지금 얼마 안 된다는 한 20마리 넘게 한 것 같은데, 사이즈가 다 8치, 9치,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요. 3번 걷다. 어휴, 이거 조금 힘쓰는 것 같아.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사이즈가 잘다. 바로 나눠야지. 8치. 아유, 그렇지. 진짜 애들 앙탈 끝내주네. <laughs> 다 요만요만한 것들이 하여튼 심심하지 않게 입질은 계속 해줘요 지금. <laughs> 난리 난리. 으쌰. <laughs> 한 9치 정도쯤 되는.
이미 많은 붕어를 만났지만 이후로도 밤이 깊어갈수록 붕어들의 입질은 더 활발해져 가고
어우, 어메, 어메. 이번 쌍권총이다. 쌍권총. 쌍권총이야. 아이고, 이거 하나 꽂아놓고 얘가 더 큰 거 같으니까 얘부터 빼자.
<laughs> 야, 이것도 한 9치 정도쯤 되는 붕어가 나왔는데 한 마리 더 다 달려 있어서 빨리 해결할게요. 으쌰. <laughs> 참. 와라. 이거는 좀 자라. 이건 한 8치.
쉴 틈 없이 붕어들의 입질은 이어지고 있었지만 나오는 녀석들의 사이즈가 다소 아쉬운 상황.
근데 이게 붕어가 좀 사이즈가 이렇게 들쑥날쑥 나와야 재밌는데 너무 판에 찍은 것처럼 막 똑같은 사이즈만 나오면 사실 조금 기대감이 떨어지거든요. 지금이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막 많은 폭발적인 입질을 받고 있는데 조금 좋은 사이즈를 이제 좀 만나고 싶은데, 하여튼 밤이 늦으면서 조금씩 사이즈가 커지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가 진행되는 상황에도 계속된 입질, 그리고 포인트를 이동한 후에도 멈추지 않는 붕어들의 활성도로 인해 홍성호에서의 즐거운 보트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 신의 한수 박동우. 하지만 많은 마리수 붕어를 만났음에도 나오는 붕어들의 사이즈가 다소 아쉽기만 한데, 과연 깊어진 밤과 입질이 활발해지는 아침 타임에 사이즈 좋은 붕어가 꾼을 찾아오게 될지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